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구월 사일 월요일은 미국 주식 휴장이기 때문에 영상을 굳이 올릴 이유가 없었지만 아직도 수익 실현 전혀 하지 않으시고 이번에도 SOXL 전고점까지 가자 하는 분들에게 조금은 분할 매도도 하시라고 전하는 의도도 있고 SOXL 세 배 레버리지 상품으로 한 달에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 안정적인 투자 방법을 전해드릴까도 합니다. 물론 현재 전체적인 주식시장이 상승장이라는 가정하에 당연히 하는 말입니다. 반대로 대세 하락장이라면 물론 능력이 된다면 인버스로 수익을 낼 수 있겠으나 인버스는 롱에 비해서 엄청난 멘탈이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제 채널에서는 인버스에 대한 견해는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위블리라는 미국 주식 차트 프로그램을 이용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활용을 하고 싶다면 꼭 데스크탑 버전이나 웹 버전이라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상승장이라고 할지라도 주식이라는 게 늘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천이십삼 년도 들어서 벌써부터 이천이십 년에 향기가 난다면서 무조건 우상향을 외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부분부터가 일단 주식 잘못 배운 거라고 봅니다. 어떻게 본인 스스로 고점과 저점을 맞출 수 있다고 착각을 할까요? 지나고 나서 보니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상승했기 때문에 라는 결과론을 펼칩니다. 주식 그렇게 하면 세 배 레버리지 상품으로 물리고 손절하고 손절하니 다시 오르고 반복하면서 돈을 벌지 못하고 오히려 멘탈만 고추바사삭이 되어버립니다. 지금 구월도 마찬가지입니다. SOXL 상품이 이십팔 달러 넘어서 삼십 달러도 갈 것 같은 생각? 물론 제 말이 틀리고 맞고를 떠나서 삼십 달러 가면 저도 좋고 많은 분들이 좋지만 그게 된다고 할지라도 오로지 결과론적 얘기죠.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사월까지의 SOXL 모습입니다. 이월 고점 이후에 이월 말까지 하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삼월에 상승이 나왔지만 저점 대비 플러스 삼십칠 퍼센트가량 오른 후에 다시금 사월에 조정장 하락장이 나옵니다. 내가 만약 이월 조정장일 때 분할 매수 잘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제 또다시 전고점 뚫고 저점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는 오르겠지? 라는 생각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런데 앞불사 사월에 다시 한 달간 조정이 나오죠. 내가 매수한 평단가보다도 내려옵니다. 현금 비중 없습니다. 한때 플러스 이십 퍼센트 혹은 플러스 삼십 퍼센트였던 수익률은 어느덧 마이너스가 됩니다. 멘탈 안 흔들리고 버틸 자신 있으신가요? 못 버티는 이유는 뭘까요? 저점이 어디까지 낮아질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월부터 이월 말까지 저점 대비 플러스 이십 퍼센트 상승 구간 없이 계속 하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삼월 초에 저점 대비 플러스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 후에 재하락이 나왔지만 그때 이후로 다시금 저점 대비 플러스 삼십오 퍼센트가량 상승, 그리고 또다시 하락 이후였지만 저점을 높이고 난 뒤였지만 저점 대비 플러스 이십 퍼센트 상승 이후에 사월부터 다시금 조정장이 시작됩니다. 삼월 한정으로만 보더라도 저점 대비 플러스 이십 퍼센트 상승 구간이 세 번이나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삼월 고점에 못 팔고 버텼다고 가정을 해도 삼월 고점 부근까지 오는 날짜가 오월 이십이일 정도입니다. 삼월에 저점에서 분할 매수 잘했는데 나는 저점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아니면 매도하지 않을 거야 라는 신념이 있었다면 삼 개월가량 매도를 전혀 하지 못했겠죠. 물론 거길 이겨내니까 유월 이후 칠월 말까지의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옵니다. 하지만 과연 본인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삼월 저점 매수 잘했는데 아쉽게도 저점 대비 플러스 삼십오 퍼센트 수익으로 만족하지 못해 더 올라갈 거야 생각했는데 내 평단가보다 낮아지는 하락장이 왔다면 과연 거길 현금 비중 전혀 없이 버틸 수 있는 분들이 얼마나 계실지. 또한 주식이라는 게 무한정 상승하는 게 없습니다. 분명히 어느 순간 상승 이후에 하락이 나오고 또 거기서 매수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죠. 물론 그 매수 포지션에서 무조건 오를 수는 없지만 대신에 내리면 조정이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제가 매수 포지션을 한참 상승 랠리일 때 여러 차례 알려드렸습니다. 운이 좋게도 계속 상승했으니 망정이지. 이쯤이면 매수하세요. 전체 현금 대비 십 퍼센트 정도가 좋으세요. 했는데 반등이 아닌 조정장으로 진입이라면 이분 뭐야 매수하라더니 떨어지잖아? 이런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주식이라는 게 확률 싸움입니다. 지금 상황에 매수한다는 분들은 이 확률 싸움에서 지금 매수해도 얼마 수익 내지 못하는 구간에서 포모를 이기지 못하고 매수하는 꼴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상승 이후에 하락이 올 때도 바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랍니다. 고점 이후 잠시 눌림목 하락이라면 SOXL 기준으로는 최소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는 하락이 나옵니다. 거기까지 내려가지 않고 올라가면 thank you이고요. 거기까지 내려가면 그때부터 매수 포지션을 잡는 거죠. 다시 현재로 돌아왔습니다. 한 번의 페이크 상승 이후에 저점을 높이고 나서 저점 대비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더 올라가고 눌림목이 나올지 바로 눌림목이 나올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SOXL 기준 이십육 달러 위에 시체들이 너무 많습니다. 칠월 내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수익을 주었지만 반대로 누군가는 고점에서 물려있겠죠? 구월에는 기업 실적 발표가 있지도 않고 소비자 물가 발표도 아직 전이고 여러 가지 상황을 봐서는 전고점을 뚫을 확률이 매우 희박하죠. 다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어느 정도 선에서 비중 모두 풀매도하고 아래에서 다시 주워야지 생각할까요? 어느 정도 비중을 덜어내고 현금 비중을 쌓아두는 겁니다. 구월에 운이 좋아서 SOXL 상품이 이십팔 달러 가고 삼십 달러 가면 당연히 저도 좋습니다. 하지만 다이렉트로 거기까지 갈 확률이 매우 적다는 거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세력들은 생각을 하겠죠. 여기서 더 올라갈 모멘텀이 있는지. SOXL 상품으로 누구는 큰 수익을 바랄 수도 있고 누구는 어느 정도 용돈벌이를 바랄 수도 있을 겁니다. 다만 운이 아닌 실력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려면 욕심을 버리시고 고점과 저점을 맞출 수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나세요. 구월 오일 SOXL 주가 전망 영상은 월요일에 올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